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 어깨가 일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 년 전에 직각 어깨를 소개하면서 블랙핑크 제니 씨의 직각 어깨를 말씀드렸는데 그 사이 트렌드가 약간 조금 바뀌었어요. 요즘 상담 오시는 분들은 에스파 닝닝 씨의 사진을 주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대세 직각 어깨인 닝닝 씨와 제니 씨의 차이는 제니 씨의 약간 둥글둥글한 얼굴과 닝닝 씨의 날렵한 턱선의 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각 어깨를 만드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된 방법으로는 직각 어깨 지방흡입, 어깨 필러, 보톡스, 스트레칭 이 있습니다. 지방흡입을 하는 의사지만 한 가지 방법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점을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체형은 뼈와 근육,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방흡입 외에도 뼈와 근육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전문의 취득 후에 십사 년간 지방흡입 수술하면서 발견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체형의 변화입니다. round shoulder와 굽은 등 말리는 어깨를 가진 분들이 크게 늘어났어요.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 정성근 교수님의 연구처럼 스마트폰에 일찍 노출된 사람들일수록 어깨와 등을 굽게 만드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round shoulder랑 굽은 등은 승모근 발달, 견갑골 돌출, 척추 측만증으로 이어지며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이러한 골격 변형이 고착화되어 버리는 것 같아요. 상담 시 지방흡입 이외에도 직각팔 효과를 위해서는 바른 자세 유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것도 바로 이런 때문입니다. 승모근 발달은 전거근 약화로 인한 것이며 전거근 약화는 골반이 틀어지면서 또 비롯돼요. 이처럼 단순히 보톡스나 스트레칭만으로는 해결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자세한 설명이 가능한 것은 제가 수술 자세로 인해서 문제를 치료받으면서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직각 어깨를 만드는 최선의 방법인 지방흡입의 장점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깨에서 팔꿈치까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이상적인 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돌출된 지방을 제거를 해야지만 되겠죠. 단순히 바깥쪽만 수술하면 안 되는 이유는 팔을 이렇게 내렸을 때 팔 안쪽과 겨드랑이 지방이 만나게 되면은 옆으로 삐져나오는 이렇게 돌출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원에서는 팔꿈치 절개 없이 직각 어깨 수술을 진행하는 것도 하나의 장점인데요. 일반적으로 팔꿈치 절개는 먼 부위의 지방흡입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절개를 하게 돼요. 팔꿈치 절개 없이도 일자팔이 바이원에서 가능할까 걱정하시는 분들께는 베이저 투라는 초음파 지방흡입 기계와 십오 년간의 겨드랑이 절개 노하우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저 초음파로 지방을 부드럽게 만들고 핸드메이드 방식으로 흡입을 하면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직각팔을 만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도 이런 이유고요. 이것이 바이원만의 특별한 팔 수술 장점입니다. 안타깝게도 팔 지방흡입만으로는 완벽한 결과를 얻기 어려운 이유는 대부분의 승모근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의 크기 감소에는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시면 승모근 보톡스도 같이 시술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쇄골 라인도 굉장히 중요해요. 쇄골 라인이 움푹 들어가고 승모근이 작으면 팔이 직각을 이룰 때 비로소 완벽한 여리여리한 실루엣이 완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승모근 비대는 굽은 등과 말린 어깨 자세에서 비롯되며 틀어진 골반과 허리가 이 문제를 악화시키게 돼요. 따라서 더 아름다운 어깨를 위해서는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또 함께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내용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담은 컨텐츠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쇄골 라인과 승모근 그리고 직각팔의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여름에 어울리는 여리여리한 팔이 완성된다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